안녕하세요. 강동구에서 열매부동산 운영하는 강동열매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동산이 있는 래미안강동팰리스 이십오 평형 월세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방 세 개 욕실 한 개 타입과 방 두 개 욕실 한 개 타입 안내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마침 또 방 두 개 욕실 두 개 타입이라서요. 그런 점에서 앞 영상과 비교해서 보시면 그 차이점을 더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특별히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열매부동산이야.
워크인 창고입니다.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입구에서 가까운 첫 번째 화장실인데요. 어, 보통 이제 화장실도 욕조가 없는 타입이랑 있는 타입이 있는데, 예, 이 호수 같은 경우는 욕조가 있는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작은 방 두 개를 확장을 해서 방 두 개 타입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히 영유아기에 아이랑 같이 주무시는 경우에 이런 타입을 선호하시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안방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파우더룸과 화장실입니다. 나머지 김치냉장고와 빌트인 오븐 겸용 레인지, 그리고 가스레인지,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용도실입니다. 거실을 통해서 어, 다용도실을 들어가실 수 있는 터닝 도어를 설치한 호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 두 개 욕실 두 개 타입 래미안강동팰리스 중층 월세 오억에 백에 접수가 되었습니다. 앞선 영상들과 비교해서 보시면 이십오 평형 구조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